삼월 로스쿨 입시 도전을 결심한 저는 고난이도 텍스트에 익숙해지기 위해 소위 말하는 어려운 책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논리학 분야의 서적을 추천합니다. 전공자가 아닐 경우에는 내용이 생소하여 높은 수준의 독해력을 요구하는 데다가 책의 내용이 LEET 준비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철학과 과학 서적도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매일 신문을 읽으며 비판적으로 사고하고자 노력한 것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월부터는 본격적인 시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LEET 준비생 사이에는 혼자 처음 풀어본 LEET 점수가 실제 시험 결과가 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처음 푸는 LEET에서 그 정도의 점수를 받을 자신이 없었고 또 막상 풀어봤을 때 낮은 점수가 나오면 저 자신에게 실망하여 멘탈 관리에도 차질이 생길까 걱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해를 통으로 푸는 것을 과감하게 뒤로 미루고 대신 기출문제를 하나씩 풀어가면서 시간 관리와 오답 분석에 치중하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법학전문대학원 협의회보다 학원에서 출판한 책의 해설이 좀 더 수험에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하여 메가 로스쿨 기출문제집을 구매했습니다. 시험 시간을 문항수로 나눠 문제당 몇 분 몇 초 내에 푼다는 목표를 세우고 언어 이해의 경우 한 지문, 추리 논증의 경우 한두 문제씩 풀었습니다. 오답의 경우는 문제의 해설을 보며 내가 어떻게 생각해서 틀렸고 다음엔 어떻게 해야겠다는 점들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추천하자면 메가 로스쿨의 잘 고른 추리논증 삼백 제에 선별된 문제만 푸는 것으로도 수험 준비 시간을 컴팩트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저는 추리 논증은 유형에 익숙해지면 풀기 수월해지는 면이 있기 때문에 LEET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피셋이나 입법고시 기출문제 등 LEET 추리 논증과 유사한 유형이 출제되는 시험 문제도 따로 구해서 풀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지원한 성균관대학교에서는 논술도 평가 요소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평소 글쓰기에 익숙하지 않은 수험생이라면 기출문제를 다운받아 분량에 맞춰 작성하는 연습을 해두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기소개서는 강의를 수강하지 않더라도 강사님들의 페이지에서 무료로 강의 자료를 받아볼 수 있는데 이 자료들이 자기소개서의 작성법을 익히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입시 설명회를 다니며 만난 로스쿨 교수님들께 자기소개서에 대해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 결과 학점이 낮은 이유를 진솔하게 밝히는 것이 좋으리라는 판단을 내리고 그대로 실행했습니다. 자기소개서 전체의 테마로 삼기로 결정하고 지원 동기나 주요 경험 등 나머지 항목에 대해서도 제 이야기를 솔직하게 풀어내고자 했습니다.
원서 접수 시 최대한 안정 지원을 하는 것, 그리고 각 학교의 입학생 선발 기조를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는 메가 로스쿨에서 제공하는 합격자 리포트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선후배, 커뮤니티 사이트 등 정보 창구는 최대한 총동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의 지원으로 총 지원자 중에서 제 위치를 파악하고 실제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 데에 적극 활용했고, 메가 로스쿨 입시 설명회에서 얻은 정량 구간별 합격률 자료 등은 면접과 서류의 변별력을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는 지표가 되었습니다. 메가 로스쿨 풀서비스에서 제공한 합격자 리포트 또한 각 학교에서 내놓는 선발 결과만으로는 알 수 없는 알찬 자료들로 구성되어 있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의 합격을 결정지은 요소는 결국 LEET 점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학점은 낮은 편이고 로스쿨 입시판에서 특별할 것도 없는 토익 만점인데다 서류 역시 백지 상태나 다름없었으며 자기소개서와 면접도 혼자서 준비했으니 아주 높은 평가를 받았으리라 생각되진 않습니다. 그에 반해 LEET 점수는 메가 로스쿨 풀서비스 기준으로 전체에서 상위 사십 등 정도였으니 변별력을 갖추기에 충분했다고 판단됩니다. 더불어 자기소개와 면접에서 최소한의 기본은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예상됩니다.